무릎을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종인 정형외과티비의 임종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필수 근육 운동의 실질적인 운동에 대해서 시범 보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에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큰 재산이 됩니다. 그래서 건강의 바로메타가 되고요. 근육이 부족하면 일상생활에 지장도 초래할 뿐더러 뭐 균형 감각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지면서 뭐 낙상 사고도 날 수도 있고, 이런 근육이 부족한 사람이 어떤 대사성 질환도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기 전에 몇 가지 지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일단 식단, 특히 단백질 중요한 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런 균형 잡힌 식사가 운동과 함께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다리, 등, 복부 등의 큰 근육을 위주로 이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면서 여러분들의 몸이 견딜 수 있는 한도 내 운동을 해서 부상을 방지해야 된다. 좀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 점차 강도를 높여라. 처음부터 강도를 높여가지고 무리하면 부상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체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서 좀 급하게 운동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올렸다가 천천히 이제 내리는 그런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고, 지근하고 속근을 같이 이제 발달시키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천천히 이제 근육을 팍 수축시킨 다음에 좀 천천히 이게 힘을 준 상태에서 이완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게 그런 이야기입니다. 속도감 있게 하는 것은 속근을 발달시키는 거고, 좀 천천히 힘을 준 상태에서 이완시키는 것은 지근을 발달시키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하나의 이제 개념은 이 편심성 수축, 그 다음에 동심성 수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뭔가 하면은 상완부에 있는 이두근하고 삼두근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수축의 개념이 이해가 될 건데, 이것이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이 두 근육이 서로 길항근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축시키는 근육이 있으면 뒤쪽에 좀 늘어나는 근육이 있듯이 반대작용하는 근육이 항상 이게 존재를 하죠. 그 근육들이 동시에 좀 안정감 있게 균형감 있게 발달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두근을 이렇게 수축을 할 때도 이 수축이 되는 것은 좀 짧아지면서 수축이 되죠. 그것을 우리가 동심성 concentric contraction을 합니다. 이 동심성 수축을 할 때 뒤에 있는 이것은 어떻습니까? 삼두근은 힘이 주어진 상태가 늘어나면서 수축을 하죠. 그래서 이거는 eccentric 편심성 contraction이라고 그러죠. 삼두근도 뒤에서 사실은 수축을 하면서 안정감 있게 받쳐줘야 이두근 운동도 충분히 안정감 있게 균형감 있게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먼저 상지에서 중요한 근육, 여러분들 편하게 할 수 있는 근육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두근, 삼두근, 승모근인데요. 우선 이두근 운동은 가볍게 손에 쥘 수 있는 오백 씨씨짜리 생수병이나 일 킬로그램 정도의 가벼운 아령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이두근을 손을 편 상태에서 가볍게 잡고 손목을 이렇게 굽히거나 펴지 말고 딱 중립 상태에서 팔꿈치를 서서히 굽혔다가 서서히 펴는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완부 뒤쪽에 있는 삼두근은 팔을 올린 상태에서 아까처럼 그 아령이나 생수병을 쥐고 이렇게 펴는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뒤로 굽혔다가 펴는 운동. 그 다음에 의자에 팔걸이를 잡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그런 삼두근 운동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그 승모근 운동은 회전근개 운동도 좀 될 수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그 아령이나 생수병을 잡고 날개치듯이 어깨 높이까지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고 하는 운동을 하시면 승모근 운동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 강화 운동은 전에 이제 허리 통증을 예방하기 위한 운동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운동을 영상을 참조하시면 제가 중요한 세 가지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꼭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한 가지 더 제가 허리 운동에 중요한 걸 권해드리면 플랭크입니다. 플랭크 운동이 특히 이제 여자분들한테 또 좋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말씀을 자세히 안 드려도 이 엎드린 자세로 해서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엎드려서 하는 그 플랭크 운동이 굉장히 허리 근육, 코어 근육에 도움이 된다고 어, 여러분들한테 적극 권하고 싶습니다. 어, 하지의 근육도 제가 세 가지를 이제 골라봤는데요. 첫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여러분, 스쿼트 운동은 요즘 뭐 유행이 뭐 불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스쿼트 운동이 굉장히 하지 운동에 좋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허벅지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입니다. 그 햄스트링을 강화시키는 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자를 잡고 하는 이 햄스트링 운동이 있습니다. 이 의자를 뒤에서 잡고 무릎을 굽혔다가 폈다가 굽혔다가 폈다가 합니다. 그 강도를 처음에 두 손으로 잡고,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잡고, 손을 떼고, 그 다음에는 눈을 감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강도를 좀 높이면 굉장히 이게 좋은 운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뒤꿈치 들기 운동 혹은 발끝으로 서기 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의자를 앞에 놓고 의자 뒤를 잡은 상태에서 발끝으로 서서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유지하다가 서서히 근육에 힘을 주면서 원상태로 복귀하고 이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상 여러분들께 각 부위별로 필수적인 근육 운동에 대해서 간단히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이 근육이라는 것은 이 나이 드신 분들 노화 방지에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가 되기 때문에 단백질 풍부하게 섭취하는 그 식단 조절과 함께 이 필수적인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해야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잊지 마시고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